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오늘 어, 크리스탈 신소재 또 한 번 더 보도록 할 텐데, 어, 오늘은 크리스탈 신소재가 어, 최근에 뭐 최대 주주 매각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다시 한 번 더 상승의 기류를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역시나 그래핀이 있고요. 크리스탈 신소재 하면은 이제 그래핀 관련해서 계속 이제 신소재, 꿈의 신소재라고 해서 개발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 나올 때마다 이렇게 큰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 삼 연상, 사 연상에 가까운 그런 상승이 나왔는데, 과연 그렇다면은 그래핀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나, 도대체 그래핀이 뭐가 중요한 부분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에 따른 어, 또 내용이 어떻게 내용이 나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어, 이런 내용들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어, 이렇게 준비된 내용 보시면은 크리스탈 신소재 이번에 어, 네옴 한국서 첫 아시아 전시회 개최의 강세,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 어, 결국에 요거는 하나의 그냥 테마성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우디아라비아 친환경 신도시 이제 프로젝트 네옴이 이제 네옴에 관련된 요런 아시아 첫 전시회가 한국에서 열리는데, 어, 여기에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도 이렇게 어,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른 네옴 전시회를 이제 개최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어, 크리스탈 신소재 또한 어, 좋은 내용들을 이렇게 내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아마 그 신소재에 따른 그런 이제 여기 보시면 나오죠. 합성 운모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존의 어, 캐시카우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포함이 되는 건데, 사실 요런 거는 기존 사업이기 때문에 어, 주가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뭐 그냥 받치는 정도, 어, 지금 주식 흐름을 좀 받치는 정도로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과연 급등이 나올 만한 그래핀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급등이 나왔으며 앞으로는 어떻게 해서 급등이 나올 건지 지금부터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핀이라고 하면은 분명 어, 초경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적어 드릴게요. 초경량. 첫 번째 어, 기존의 이 소재들에 비하면 초경량, 그리고 두 번째는 실리콘의 백 배에 이르는 전자이동 속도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뭐 전자이동 속도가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다시 적어야겠네요. 제가 지워버렸네요. 다시 초경량, 그리고 실리콘의 백 배에 이르는 전자 이동 속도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이제 실리콘의 전자 뭐 백 배 전자 이동 속도 이게 뭐 때문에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이 차 전지 안에서 바로 음극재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극재. 자, 음극재는 보통 흑연 쪽으로 만들어져요. 인조 흑연 쪽으로. 근데 인조 흑연으로 인한 이 밀도, 밀도에 따른 그 성능 향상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한계에 다다랐어요. 그 말이 뭐냐면 아무리 밀도를 올려도 올릴 수가 없고 거의 뭐 그냥 가득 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 흑연에다가 뭔가를 첨가를 해야 되는데 첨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나오는 게 바로 실리콘입니다. 자, 물론 실리콘을 첨가를 한다고 해서 바로, 바로 뭔가 좋아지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그에 따른 개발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와 관련된 지금 이 차 전지 소재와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이 그래핀, 실리콘의 백 배의 전자이동 속도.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기존의 음극재에서 뭐 실리콘 들어가면 두 배, 세 배인데 두 배? 많아봐야 두 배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는데 만약에 그래핀이 들어간다? 어떻게 될까요? 거기다 가, 가볍기까지 해. 그냥보다. 그쵸? 거기다가 사실 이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열에도 엄청 잘 견딥니다. 그러다 보니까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실리콘의 백 배의 전자이동 속도, 굉장히 빠르게 충전도 되고 어, 또 고출력, 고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전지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관련한 내용들 나오면은 이렇게 급등이 하는 겁니다. 급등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알고 나니까 어때요? 급등이 왜 삼 연상, 사 연상 나왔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쵸? 알고 나면은 상한가 간 이유가 명확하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안 빠지는 이유가 그래핀에 대한 고순도 개발이 조금 더 확실하게 나왔을 때 이 구간이 유지가 되는 게, 아, 개발이 순, 어, 순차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그래핀 관련해서 지금 음극재 관련한 부분들 지금 얘기가 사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양극재라든지 전고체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이미 앞에서 많이 나왔는데 사실 음극재에 대한 부분은 얘기가 잘 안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조 흑연으로 이미 진행을 했고 그에 따른 개발은 이미 거의 한계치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새로운 어 뭐 실리콘이라든지 플러스 시켜서 실리콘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그래핀 요런 쪽이 나와줘야겠죠. 자, 요거에 대한 내용들이 사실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왜? 아직까지 개발이 된 상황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실리콘으로는 이 흑연에 대한 어, 성능 향상이 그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그래핀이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된다고요. 그쵸? 자, 그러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 지금 음극재에 대한 내용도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사실 최근에 이 음극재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하나만, 하나만 더. 자, 바로 최근에 요 엘지에너지솔루션, 바로 유월 칠일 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 음극재 인조 흑연 개발 필수 소재 공급한 상장사는 해서 또 내용이 나왔죠. 바로 음극재 제조기업 노보닉스 인조 흑연 개발. 자, 요거 인조 흑연 개발하는 부분이 필수 소재입니다. 음극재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쨌거나 지금 어, 음극재는 이 흑연, 인조 흑연이 무조건 들어가고 그걸 통해서 음극재를 만들고 이차전지를 만드는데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물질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어요. 뭐 양극재 같은 경우에 양극활 물질에서 뭔가 리튬 아니면은 뭐 코발트, 황화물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전고체로 넘어가니 많이 내용은 나왔지만 음극재는 전혀 안 나왔는데 이번에 엘지엔솔에서 이렇게 공급한다, 그리고 투자한다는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은 나중에 음극재 관련된 종목 뭐 있냐 뭐 있냐 하다가 그래핀 나오겠죠. 실리콘보다 그래핀 백 배 더 좋은 그래핀이 있다. 이런 내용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급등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쫓아갈 줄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핀이 왜 필요한 건지, 어떤 흐름에 맞춰서 나올 건지를 두 번째로 아셔야겠죠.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에서 또다시 어, 이렇게 급등을 만들기 위해서 이 네옴시티 관련된 내용을 왜 내보냈을까? 그 생각을 아셔야 됩니다. 그거 모르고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투자하시면은 수익이 크게 날래도 날 수가 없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 어, 제가 자료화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기업 상세 자료에 대한 내용들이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핀에 관련된 부분들 개발 어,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개발이 다 되고 나서 공급을 받는다 하면은 크리스탈 신소재에서 어떻게 할까요? 어, 내가 지금 뭔가를 만들고 있는데 개발이 다 되고 나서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제 값을 다 치러야겠죠. 근데 아직까지 개발이 다 되진 않았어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개발은 됐지만 어, 이거 개발되면 대박 날 것 같아서 지금부터 미리 투자를 하는 기업들이 생겨나겠죠. 그렇게 되면은 크리스탈 신소재 아니면은 엘지, 엔솔 뭐 이런 기업들로부터 아, 우리 이거 공급 받을래라는 의사만 표명하더라도 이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고요. 맞나요? 요렇게 관련된 자료들을 제가 시각화해서 어, 기업 상세 자료로 이렇게 파일로 준비를 했거든요. 어, 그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못하시는 게 여기서 이제 매도하는 부분들. 아, 지금 뭐 고점 찍고 내려왔는데 어, 바닥권 왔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 가다가 빠지네. 아, 이제 털어내려고 그러나? 결국엔 또 시간이 걸리려나? 시간 대비해서 수익률이 그만큼 더 이상 나올 수 있다라면은 우리가 크리스탈 신소재 팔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와 관련된 자료들 요렇게 크신 구독이라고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기업 상세 자료에 대해서 파일로 된 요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구독이라고 꼭 붙여주시는 분들께 제가 먼저 보내드릴 거고, 그 이후에 또 이렇게 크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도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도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최대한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어, 급등 또 나오기 전에, 지금 이차전지 아까 보셨다시피 유월 칠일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 음극재 얘기 나왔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음극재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음극재 관련한 실리콘 얘기 나오면은 그 다음은 그래핀입니다. 제가 그 흐름에 대해서 여기 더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보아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매수 매도 타점만이라도 제발 보고 꼭 크리스탈 신소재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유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이 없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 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